야, 야!
아야, 오빠 가져갈 것 같다. 나 망가지고 있어.
너 해줘.
해줘.
그냥 해줘.
해줘.
와. 난리 난 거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어떤 건지 잘 설명해줘야 돼.
1,000개 정도의 열기구가 이제 한꺼번에 뜹니다. 그래서 이제
아, 우와. 우와. CG 아니야?
바탕화면 같아요, 어디.
CG 아니야? 진짜로 이렇게.
예, 진짜 이렇게 많이 떠요.
와, 너무 이쁜데, 이 색깔 봐. 우와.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돼, 이거.
클레오파트라가 즐겨 찾았던
아, 여기가 파묵칼레구나. 너무 예쁘다, 색깔.
네네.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 분인데 여기까지 놀러 온 거야?
예, 여기까지 놀러 온 거예요. 온천 좋다고 해서. 네.
이금 여기 지금 다, 이게 다 온천인 거예요?
네네, 요 밑에 보면은 물이 기본적으로 따뜻한 물이 흐르는 온천지대예요. 네.
앞에 view가 진짜 좋네.
진짜 이쁘네. 와, 나 진짜 미쳤네, 터키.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훨씬, 훨씬 좋은데요?
훨씬 더 매력있네. 이 자연으로 만들어진 거야.
예, 자연으로 만들어진.
아, 음식, 튀르키예 대표 음식 나왔어.
나 음식 예민해.
케밥이 일단은 가장 메인이고, 요거 이제 항아리 안에 이제 고기를 넣어가지고
왜, 뭐야?
우와.
그 소금 호수예요. 정말 큰 호수예요.
우와.
네.
쫙 펼쳐져 있네.
아니, 여기는 진짜 볼거리랑 즐길거리가 너무 많다.
이렇게까지 난 터키가 좋은 데인지 몰랐네.
훨씬 더 좋은 게 많네.
물가는 어때요?
물가는 사실 한국보다는 저렴은 하긴 해요. 네, 한국보다 저렴은 해요.
진짜?
네.
한국 사람도 호의적이고.
네, 한국 호의적이고. 네, 네.
호의적이야.
중요해.
형제의 나라.
형제의 나라니까 또 호의, 우리를 반겨주고.
코리아! 코리아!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예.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보셨던 케밥들.
빨리 할 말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곧 저희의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들어드리는 거예요.
내 머리 우리
일단 아까 보셨던 식사들 있잖아요. 케밥. 코엑스 가시면 이거 케밥 진짜 비싸요. 여기 뭐 중간에 이제 뭐 지루하실지 않게 한식도 한 끼 또 껴드리고.
국물 없어요, 국물?
미역국 종류나 시래기 같은 거 이런 것들.
본인이 끓여서 거기다가 추가하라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 끝난 거죠.
엄마 시래기 좀 보내줘.
엄마, 밀키트로 보내봐, 밀키트로 얼려가지고.
좋습니다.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아이고.
자,
해덕이 오빠, 드릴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요구사항을
이제 말씀해보세요. 말씀해보세요.
말씀 주신 것들 다 수렴을 하고요.
한다고요?
진짜 150만 원도?
아, 근데 이렇게 또 순수하게 해주니까 또.
마침 올해가 또 저희 모두투어 35주년이에요.
아, 그 얘기를 했어야지.
왜 이래 진짜 해덕이 오빠.
아, 그럼 우리가 더 했지.
더 들어갔지.
야, 우선 소라 몇 살이야?
저 35살이요.
동갑이야! 친구야!
그래서 이제 35주년 해서 일정은 일단 9일 일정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깜짝으로 하나 준비를 해드린 게 뭐냐면 튀르키예만 보셨잖아요. 근데 여기에 사실 저번에 두바이에 대한 호응이 굉장히 좋으셨었잖아요.
그래요. 지금 두바이 또 가고 싶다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게 가고 싶다는 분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튀르키예랑 두바이랑 섞었어요. 두바이에 대한 기본적인 저희 시그니처 건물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가셔서 또 간략하게 뭐 체험도 하시고 탑승도 하실 것들 다 하시고 그리고 이제 튀르키예로 넘어가, 네네.
오. 튀르키예로 떠나는.
그러면 두바이에 며칠 있는 거예요?
두바이는 딱 반나절 딱 있습니다. 딱.
반나절이면 뭘 할 수 있어요?
수상 택시 탑승하시고, 네.
진짜?
수상택시 탔다가 그러면 그 건물도 다 볼 수 있는데?
두바이, 예, 두바이 모노레일도 타셔요. 예, 건물 다 보실 수 있고, 팜주메이라도 다 보실 수 있고,
오!
우와.
그러니까 뭐 5성 호텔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냥 5성 호텔을 넣어드리면 띠낄 것 같아가지고 미리 준비했어요.
네, 5성 호텔.
그래서 저희가, 예.
진짜요?
선배한테 많이 지금 조언을 듣고 왔네.
예, 맞아. 아, 그리고 저도 오늘 이후로 없어질 수도 있고. <laughs> 그래서 힐튼 호텔을 2박을 저희가 넣어드렸어요. 네. 아, 그래서 저 6박 9일 일정에 전 일정 특급은 무조건 기본.
진짜요?
거기에 이제 힐튼 호텔 2박을.
힐튼 2박! 예!
우와!
아, 근데 아직 가격을 안 들었기 때문에 5성은 자, 그치.
아, 맞네, 맞네, 맞네.
당연히 일정 중에 힘드시잖아요.
네.
온천 호텔도 저희가.
그 온천도 즐기면서
네네네.
그러면 6박 중에 2박은 힐튼이고 1박은 온천 호텔에서.
네네네.
오!
이래놓고 1200 이러면 나 슬퍼.
아까 앞전에 보셨었던 이제 기본적인 도시들 모두 다 저희가 방문을 해드리고요.
아, 진짜 아까 나왔던데.
오.
그리고 저희 식사. 당연히 이제 뭐 아까 뭐 아이스크림도
아, 중요해. 식사 중요해. 아까 섭섭하면 안 된다.
아이스크림도 식사 뭐 개수에 포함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걸로 밥을 때우지는 않고요. <laughs>
같은 편인데 좀 꼴보기 싫다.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들어가는 거야, 막.
아니 아이스크림 아니 디저트
아니잖아, 아니.
어우, 역시 내 편일 때 최고야.
디저트.
내 편일 때 최고. 물러나는 것들은 다 따로 해주세요. 예.
네네네네.
이렇게 해서.
가격이 얼마죠?
저희 일단 뭐 최저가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튀르키예랑 두바이를 한꺼번에 보시는 일정 6박 9일에
떨려.
저희 5성 호텔의 힐튼에서 묵으시면서 식사도 다 드시고 온천 호텔도 하고.
해서 119만 9천 원부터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119만 9천 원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네.
오!
근데 이게 두바이랑 같이 가는 게 거의 없는데?
두바이를 경유하는 아예 없는 것 같은데요?
거의 이런 상품이 없네.
그죠. 없어. 예, 모두투어, 예.
모두투어 특별 상품이
138만 원이야. 그러면은 벌써 비행기 값이 더 나가는데. 사실 놀랬어. 놀란 가슴을 쓸어 내렸어.
홀딱 벗고 가라고 해가지고, 네.
이를 갈고 왔네.
진짜.
그런데 우리도 이제 본분이 있으니까 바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전망도 꼭 가야 되고 유람선
전망대.
아까 그 해협 그쪽에 예, 예쁘던데 거기.
타고 가는 거 있잖아. 나
그건 당연히, <laughs>
오케이, 걸렸다.
이거 해줘.
아니 <laughs> 이게.
야, 해줘 와.
해줘.
그거 어떻게 그 수영하면서 와 그거를?
아니야.
그거 어떻게 그럼 남들 타는 거 구경만 해 슬프게?
아니,
나도 타자.
그냥 해줘요. 그냥 유람선 탑승하게 해줘.
해줘. 유람선.
유람선이요?
네, 넣어줘.
아싸, 어깨 해주는 걸로 할게. 하고
해준대, 해준대.
네네네, 아, 네.
아까 보니까 궁전 같은 것도 막 있더라.
맞아, 맞아.
뭐
옛날 술탄이 살았던 정말 궁전이거든요.
그것도 해줘.
그것도 해줘.
아니, <laughs> 이게 프로그램 이름이 해조인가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진짜 죄송한데 그냥 하나 더 좋은 거 넣어주세요. 그 뭐 아까 모노레일이랑 뭐 수상택시 이런 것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다 비용을 내는 것들이
뭐야.
아니
정말 이 사람들 말 안 통하네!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시고, 예. 원래는 이제 모노레일과 수상택시 다 돈을 내는 건데 저희가 이것도 이제 포함을 또 해드리겠다.
네.
다 해주는데 말하면은?
진짜?
아니에요. <laughs> 진짜.
거기 뭐 볼만한 건 없나요?
또 뭐 없어요?
또 공연도 보시고 또 하셔야 되잖아요.
공연이 있어요?
이제 배꼽춤의 원조라고 하는 이제 벨리 댄스 공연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딱 여기까지만.
벨리댄스 공연도 넣어주시는 거예요? 도파민이 아주 와.
여러분들 진짜 지금 난리 난 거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튀르키예 갔던.
네, 튀르키예, 네네.
여행 후기인 것 같습니다.
대학생 여자 2명이서 즐겁게 다녀왔습니다. 최정모 가이드님이었고 정말 좋았습니다. 가이드님께서 박식하시고 유머러스 하신 덕분에 재밌는 설명 들으면서 즐겁게 갔어요.
맞아. 가이드님 되게 중요해. 최정모님 아세요?
알아요.
타임. 그러면 출발부터 같이 해요?
예. <laughs>
다 받아주네. 서울에서도 같이 가자.
공항부터 해. 인천공항부터 해.
인천부터 같이 갑시다. 어때요?
네. 네. 네, 아니.
그럼 인천부터 같이 갑시다.
아니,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해.
그럼 여기서?
인솔자분 동반.
그렇게, 오케이. 예.
네. 아니.
여기 써있어. 아, 여기 써있어. 인천공항부터 같이 출발한 최종모 가이드님이셨고 정말 좋았습니다.
어디?
아니, 내가 넣은 거야.
그래.
인천공항부터 같이 출발하셨고.
그래, 그렇게 하는 걸로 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어요, 네.
예. 오, 이거 후기도 이렇게 좋고.
거기도 좋은데 가격도 지금 되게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내가 직항으로 가고 싶다.
오, 이거는, 예.
그냥 난 쭉 자면서 가고 싶다 이런 분들.
네, 직항 상품도 뭐 만들어 달라는 거야? <laughs> 아니면은.
아니, 지금 본인 해덕과 어떤 해덕이 싸우는 거예요?
와, 머리가 오늘부터 잠만 자. 며칠은 잠만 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잠만
아니, 내가 보기에 오늘 저기 약 하나 때리고 자야 돼. 몸살 나거든요?
제가 딱 준비한 게 사실 여기까지고, 사실 직항은 팀장님한테서 요거는
예, 예. 예. 두 분 왜 일어서 계세요?
이게, 예, 뭐 왜냐면 저 여기에만 정말 영혼을 갈아 넣어가지고.
직항을 가는데 가능은 하다. 해묵 씨,
아니.
해덕 씨!
해덕 씨, 가능은
아니.
다 들었잖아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있잖아요.
상품은 있잖아. 있잖아요. 얼마 더 돼? 에이! 플러스 40으로 하지. 30, 30? 30으로는. 이래서 출연 정지를. 연예인도 아닌데 TV 출연 정지 먹었어.
아니, 아무런 무리를 일으키지 않았는데 별안간 출연 정지.
10년 다녔잖아.
아, 네.
예, 예, 예.
40이면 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아니, 그냥 느낌상. 40이면 될 것 같지.
아, 네, 할 수 있어요.
아, 70이라고 했냐. 40 되잖아.
돼요.
40 더 주면은 직항 갈 수 있다.
직항.
이걸로 정리해. 대충 그 정도로 해.
예, 뭐.
그건 저.
그러면 한 150만 원대인 거예요? 150만 원대?
네네네. 예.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내면 안 되는 게, 왜냐면 근데 이분들 40만 더 내고 가는데 그러면 두바이 가가지고
안 하잖아. 뭐 하나 더 줘요. 그럼 저거 뭐야? 온천 호텔은 좀 그러니까 그 힐튼 1박 더 줘요.
저도 출연 정지 당할 거예요. <laughs>
그건 오늘 안 봐도 상관없어.
그러면 정지할 각오로.
오늘 보고 안 봐도 상관없어. 우리는.
제가 일단 팀장님한테 끝나고 말씀드리면 되잖아요. 네.
아, 여기 듣고 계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뭐,
다 들리죠? 예. 힐튼 돼, 안 돼?
여기를 비친 해덕이.
1박 돼, 안 돼? 오빠, 힐튼 돼, 안 돼? 빨리 얘기해. 나 미안해서 못 보니까 빨리 얘기해.
힐튼 됩니다.
아, 돼!
먹을 거예요.
이제 모두투어는 경제적으로 조금 보탬이 되시라고 여행 지원금을 이제
지원금, 그죠?
지원금을
지원금.
지원금 1인당 5만 원으로 해서
액수가 중요해요.
5만 원.
몇 명, 몇 명.
몇 명?
20명, 총 100만 원 상당.
아, 20명?
우린 뭐 준비됐죠?
우리 <laughs> 준비하다 보면 살 것들이 있어.
있죠.
장을 봐야 해.
장 봐야죠.
또 기분 좋은 옷도 살 수도 있어. 파자마 같은 거. 그렇게 해가지고 이마트 상품권. 얄면.
10명. 우리는 잘 몰라, 여기 이스탄불을.
네, 사실 이게 이스탄불 지역이다 보니까 저희가 관광지 위주로 사실 그럼 딱 찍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데를 찾아야 돼. 네, 바로 찍어요.
자, 하나, 둘,
됐어. 아, 나
야, 이거 정말.
야, 엄마 갖고 와라.
아야, 5만원 가져와 쓰겄다. 가져와 쓰겄다.
자, 그럼 딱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진짜 한 번에. 또 옮겨.
됐어. 와, 많다. 아.
오. 아, 왜 이렇게 많아? 잠깐 몇 명이야? 뭐 어디 광장을 찍어가지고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우와.
아, 뒤에 엄청 많네.
아, 광장을 찍었어.
왜 광장을 찍어가지고? 하여간
무슨 날이었어, 이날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벨리댄스 했나 보네, 여기서.
아닙니다. 어우,
선배님, 바로 옆에 찍어요.
우리.
아, 불안한데요?
잠깐만, 아.
아, 여긴 차가 너무 많다. 사람 나오네.
벽이 하나.
여긴 벽이야. 아, 잠깐! 아! 벽이야. 아, 잠깐! 아! 아, 성광 씨!
내가 모르고 눌렀어.
아, 아니야. 여기 아파트 같은데? 아래 다 살고.
<laughs> 나오라 그래.
낭낭 나오세요. 낭낭.
고개를 내밀어 보거라.
제발 외출하셔요. 외출. 삼행시도 한번 돌려주세요. 뒤에. 아유, 이 사람아 공사장을 찍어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20만 원 쏠게. 여기서 쏴.
뭘 싸요?
우리가 20만 원 쏠 테니까 100만 원 쏴. 공평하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20만 원을 쏘시고 저희도 100만 원을.
공평하잖아요. 쏠 테니까 여기도
저는 사실 20명이 아까도 조금 마음에 걸렸거든요.
20명이?
네, 여기 35주년이잖아요.
또 왜 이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또.
35주년이잖아요, 선생님.
<laughs>
나는 내가 무슨 말 하나.
아가가 35에 맞아 떨어지면 좋지 않냐.
너 일취월장이야.
나 망가지고 있어.
너 내가 악마를 키웠어.
아, 15명만 추가하자 이거예요.
35주년이니까 뭐 회사에서 뭐 17번 모아서 뭐 저희가
네. 네.
아니, 나도 뭐 직원들한테. 자, 최종 혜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경유 기준입니다.
네. 네.
119만 9천 원이랬죠.
맞아요.
거기서 이제 선착순 100명한테 5만 원 쿠폰 드려요. 그죠? 또 우리가 이벤트로 5만 원, 그죠?
여행 지원금.
당첨되면은 5만 원 지원금 드려요.
그렇죠. 네.
그러면 109만 9천 원이에요.
109만 9천 원이에요. 예.
거기다 선택 관광 아까 그거 뭐야?
35만 원 상당.
35만 상당히 그 공짜예요. 근데 2만 상품, 와! 그 2만 원 드려요.
아, 그럼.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라이브 보다가 보면 또 우리가 랜덤으로 추첨해가지고 선택 관광 우리 30분한테 드려요.
그럼. 그렇지.
그죠?
그럼요, 그럼요.
딱 이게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그게 끝난 게 아니에요. 되게 8시 나오거든요. 8시 나오면은 그거 내가 가만히 있겠어? 거기서 더 달라고 하겠지? 그때 꼭 여러분들 보러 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꼭 보러 오세요.
튀르키예 가보자고, 튀르키예 가보자고.
자, 다 같이 모두 투어로 떠나요.
떠나요.